행복한 일상의 시작과 끝은 자연으로부터 시작된다. 편안함의 가치를 가장 잘 아는 라텍스. 그린리빙 천연 라텍스 매트리스. 태국 천연 고무나무에서 추출한 고무나무 원액 함유 구십삼 퍼센트. 고밀도 고탄성으로 안심의 가치를 증명하다. 원액을 고온에서 쪄낸 던롭공법 시스템 채택. 자르거나 붙이지 않은 통몰딩 천연 라텍스. 머리부터 발끝까지 우리의 몸을 빈틈없이 잡아주는 인체공학적 세븐 존 시스템. 라돈, 토론, 아날린 삼 대 유해물질 불검출. 에스지에스, 아이에스피에이, 오코텍스 등 태국에서 직접 인증받은 green latex. 수만 개의 에어셀로 뛰어난 통풍성과 통기성을, 두께 칠 점 오 센티미터의 넉넉한 편안함, 안락한 잠자리의 완성작. 침대 매트리스 위, 침대 프레임 없이도 그대로 쓸 수 있는 한국형 천연 라텍스. 하루의 피로감을 최소화할 자연주의 천연 라텍스. 그린리빙 천연 라텍스 매트리스.